찬송가 451장입니다. 예수 영광 버리사 451장 1절 4절 6절입니다.
예수 영광 보리사 사람 되신 것 보고 너도 고난 당하나 길이 참으라. 예수 부활하셔서 승리하신 것 보고 너도 승리할 줄을 믿고 싸워라. 예수 다시 오셔서 상을 주실 줄 믿고 너도 상을 얻도록 참고 참으라. 아멘. 고린도전서 15장입니다. 29절에서 34절입니다. 교독합니다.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다시 이제 부활이 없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에 대해서 이제 다시 반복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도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또 우리가 제일 불쌍한 자다. 그거는 조금 이제 복음의 근간, 어떤 신학적인 그런 걸 갖고 설명했다면 여기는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일상적인 삶이 어떻게 바뀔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케이스들을 들어가지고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고 저런 경우는 어떻게 되겠는가. 그리고 이제 요거의 사도 바울의 또 복음 전하면서 당한 그 고난의 경우, 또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지금 실제로 행하고 있는 일들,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조목조목 설명하면서 부활이 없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겠는가, 이렇게 이제 이걸 대인 신문이라 그러는데 하나하나 그들이 행동하고 있는, 또 내가 행동하고 있는 것을 기초로 해서 이제 부활의 어떤 그런 중요성을 여기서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29절에 보면 죽은 자들이 도무지 살지 못하면 이렇게 다시 시작하죠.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받게. <laughs> 너무 어려운 구절입니다. 그래서 이 해석만, 이 구절의 뜻이 뭔지 해석만 몇 개가 되냐 하면 40개가 넘는다 그럽니다. 다 틀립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근데 사도 바울도 알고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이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틀림없이 이거는 문제는 안 됩니다. 만약에 문제가 됐다면 사도 바울이 아주 강하게 책망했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저것 사도 바울이 왜 이 죽은 자를 위해 세례받는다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그냥 받아들였을까? 어제 말씀 그대로 세례도 그렇고 죄의 벌도 그렇고 의의 상도 그렇고 자기가 행한 거 자기가 받거든요. 그 죽은 자를 위해서 내가 이거는 로마 잘못된 교리가 말하는 사면하는 그것을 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아직 천국 못 갔고 중간 단계에 있다면 우리가 여기서 많은 헌금을 해주면 우리 조상들이 중간에서 있다가 나중에 천국으로 간다. 그거 참 정말 잘못된 교리거든요. 사도 바울이 틀림없이 만약에 그런 유의 생각이었다면 너희 조상들은 죽었지만 구원받지 못했는데 네가 세례를 잘 받고 잘하면 조상들은 간다 했다면 그건 중보자가 다른 거 아닙니까? 중보자가 예수님만 돼야 되는데 나의 어떤 선행이 되고 어떤 나의 노력이 되고 이게 완전 틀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뜻은 아니라는 겁니다. 분명히. 만약에 그랬다면 이런 경우는 한 번도 없고 사도 바울이 이렇게 가르친 적도 없고 사도 바울의 기본 신앙의 기본 교리와도 완전히 모순되고, 그러나 사도 바울이 이걸 인정하는 걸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뜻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떤 학자들은 세례 받을 때 내가 이전 사람은 죽었고 새 사람이 되었다기 위해서 뭐 무덤에서 세례를 받았다, 뭐 이런 경우 이렇게 또 해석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죽어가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나 이 신앙생활 잘하고 죽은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그 사람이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 하기를 원했을까 그걸 생각하면서 세례받는, 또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하여튼 40개가 넘는 해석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여튼 분명한 것은 교회에서 행해지는 많은 일들이 부활이 없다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여기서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겁니다. 봉사하는 것들이, 대접하는 것들이, 선교하는 것들이 부활이 없다면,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공동체 생활, 우리가 참고 견디고 기다려주고 소망 가운데 또 격려해주고 하는 이 모든 공동체 생활, 이런 것들이 부활이 없다면 그 뭐하러 그러느냐? 아무 의미가 없다. 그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사도 바울의 고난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이런 어려움을 나는 날마다 당하고 있다. 나는 이런 어려움을 이 반대에 늘 부딪히고 있다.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 지금 에베소서 서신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더니, 이 맹수라는 것은 사도 바울을 대적하는 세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대적하는 세력이 매일매일 만납니다. 매일매일, 오늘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새로운 문제 앞에, 여러 가지 어려움 앞에 우리가 맞닥뜨리게 되거든요. 매일매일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러나 부활이 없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또 다른 경우죠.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지 아니하겠느냐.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뭔가 단서를 발견합니다. 왜 이들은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혹하고 거기에 관심을 두고 그에 대한 생각으로 기울어졌을까요? 먹고 마시고 싶으니까. 먹고 마시고 싶으니까. 내가 주님 앞에 다시 서고 주님의 영광스러운 모습 앞에서 내가 심판받는다 생각하면 이게 안 되거든요, 이게. 그런데 누가 와서 일러주는 겁니다. 죽은 자에 다시 사는 게 없다. 다시 사는 거 없으니까 너 정말 오늘 모든 것이 강할 때 그때 다 해라. 이제 이런 생각에 고린도 교인들이 혹합니다. 그래서 아 그래, 부활이 없으니까 있는 동안에 방언 열심히 하고, 그리고 모든 것이 강하니까 우상제물 마음대로 먹고 마음대로 마시고, 그러면 되겠구나. 자, 그래서 내일 죽을 터이니 부활이 없으니까 죽으면 끝나니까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지금 속고 있는 거죠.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계속 더럽힌다. 깨어 의를 행하라. 왜냐하면 부활이 있으니까. 죄를 짓지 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하나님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의 말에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런 철학자들의 말에 영향을 받는 겁니다. 어떻게 몸이 다시 사냐고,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사냐고, 그 영향을 받는 거죠. 그래서 방언도 하고, <laughs> 은사도 있으면서도, 진짜 중요한 부활에 대해서는 의심을 하게 되고 회의하게 되고, 그러면서 또 잘 된 거죠. 자기 합리화. 먹고 마시고. 여러분, 먹고 마시는 것도 금방 끝납니다. 사도 바울이 말했잖아요. 먹는다고 만족도 없고요, 또 먹지 않는다고 부족하지도 않습니다. 주의 영광을 위해서 먹어야 그게 진짜 유익이 되는 거지. 깨어라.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왜 하나님을 모르는 자의 말을 듣고 흔들리고 기울어지고 또 너의 육체의 욕심과 합한 것을 추구하고 왜 그러냐? 깨어나라. 이런 잘못된 생각에서 벗어나고 정신 차리고 그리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죠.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모든 예배, 우리의 모든 수고, 우리의 모든 봉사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자, 그래서 이 구절을 가리켜서 미래를 믿는 것과 지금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과의 참된 관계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본문이다. 우리에게는 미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깨어 의를 행하는 겁니다. 고난도 감수하는 겁니다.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수고하고 간 자들에 대해서 그들을 기억하면서 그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계속 이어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부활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잘 속냐 하면 내 육체적인 본성과 같은 가르침에 잘 속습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가 인기가 많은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그 거짓 선지자의 그 가르침대로 살고 싶어하는 본성들이 우리에게 많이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더 귀가 솔깃하고 거기에 합리화에 우리가 넘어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때 우리는 뭡니까? 깨어나야 되는 거죠. 깨어나고 그 다음에 의를 행하고, 그리고 맹수와 더불어 싸운다 할지라도 죽어도 나는 살 것이라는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오늘도 우리는 깨어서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말씀 붙잡고 믿음과 순종으로 사는, 그래서 미래가, 그 복된 미래가 오늘 하루하루의 우리의 일상을 아주 복으로 바꿔주는, 그래서 미래와 함께 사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참 스스로 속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게 좋고 저게 귀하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좋고 귀한 이유는 내 육체의 본성대로 다 추구해도 된다라고 나에게 아첨하고 또 나를 잘못된 길로 인도하지만 내 육체의 본성이 그걸 너무 좋아하고 그걸 쉽게 빨아들이고 흡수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것이 좋다라고, 괜찮다라고, 세련됐다라고 미화하고 또 속을 때가 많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깨어나게 도와주시고 정신을 바짝 차리게 도와주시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충성하며 믿으며, 그리고 또 우리에게 주실 우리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보혈로 우리에게 허락된 그 놀라운 부활의 미래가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저희들도 그 미래에 맞게끔 오늘도 경건하고 신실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며 앞서간 우리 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남기고 간 귀한 유산들을 잘 지켜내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또 이렇게 기도하고 시작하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오늘도 새 힘 주시옵소서. 새 힘을 주시옵소서. 날마다 죽는 것 같은 그런 똑같은 문제가 우리에게 있지만, 그러나 또 주님 주시는 힘을 경험하고 은혜에서 은혜로, 말씀에서 말씀으로 나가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뿌리는 다른 데로 향하지 않습니다. 뿌리는 계속 우리는 말씀, 부활, 소망, 하나님의 전능하심, 신앙 고백에만 뿌리를 내리고, 우리의 가지도 세상을 향해 뻗어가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예비된 그 천국을 향해 우리의 가지가 뻗어가고, 그래서 명품 나무, 명품 가지가 되고 주님이 기뻐하는 열매 맺는 복된 하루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